이번 총선의 특징 중 하나는 바로 청와대 출신 후보들이 그 어느 때보다 많다는 겁니다. 그런데 더불어민주당에서 이번 경선에서는 대통령 이름을 사용하지 말라는 지침을 내렸습니다. 청와대 출신이라는 이유만으로 이른바 대통령 프리미엄을 과도하게 누려서는 안 된다는 건데, 당내 경선에서 어떤 영향을 줄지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승준 기자입니다.
21대 총선 경선에서 후보 경력란에 대통령 이름을 넣지 않기로 결정한 더불어민주당. 대통령과 일했다는 경력 한 줄이 과대평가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전문가들은 대통령 이름의 유무가 지지율에 큰 차이를 줄 수 있다고 평가합니다.
대통령에 대해서 좋은 감정이나 지지세를 보이고 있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 대통령의 생각이나 가치관이나 정책을 실제 실현할 수 있는 사람을 후보로 뽑고 싶어 하죠. 친분관계로 표현되면 그 후광 효과가 그대로 드러나는, 그게 연결이 되는 거죠. 선거에도 영향을 미치게 되는 거예요.
당의 결정에 대해 청와대 출신 후보자들은 불만의 목소리가 높습니다. 앞선 공천 적합도 조사에서도 대통령 실명 사용이 금지됐는데 경선까지 이어가는 것에 대해 아쉽다는 입장입니다.
현역 의원 기득권 지키기로 전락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이제 현역 의원 중 하위 20%에 대한 명단도 공개하지 않는 등 당이 지금 굉장히 기득권에 매몰된다는 비판도 저는 잘 들어야 한다고 생각하고요. 민주당 스스로 혁신하고 물갈이할 때 국민들에게 박수 받을 것이다. 이런 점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현역 의원들은 합리적인 결정이라며 반기고 있습니다.
자칫 잘못하면 또 대통령한테 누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측면을 고려했을 수도 있고요. 청와대 경력이 또 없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에 대한 배려가 또 같이 한꺼번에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 측면에서는 당의 합리적 결정을 저는 존중하고 수용합니다.
후보 경력에 대통령 이름을 표시하는 문제는 선거 때마다 불거지는 단골 쟁점입니다. 지난 2018년 지방선거에선 청와대 근무 경력이 6개월만 넘으면 이름을 쓸 수 있도록 허용했습니다. 이 때문에 일관된 기준을 적용할 필요가 있다는 목소리도 높습니다.
명확하게 밝힐 필요가 있어요. 기준을 만들고. 예전에 선거에 준해서 준비하던 사람들 입장에서는 이번 선거가 또 다르게 적용되면 선거 준비가 어려워질 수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공정한 경쟁이 될 수도 없는 것이고.
정치 신인 가점에서도 일반 신인보다 10% 낮은 점수를 받게 된 청와대 출신 후보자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대통령 효과도 사라지면서 경선 결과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이승준입니다.